스마트폰 게임 프로그래밍 턴 프로젝트 1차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게임 컨셉입니다. 게임 제목은 파이프라인 퍼즐 파티 PPP로 정하였고, 제 게임의 하이 컨셉은 파이프를 회전시켜 하나의 연결된 파이프를 완성하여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것, 그리고 핵심 메카닉은 클릭과 회전을 통해 파이프를 연결하는 것입니다. 게임 방법은 로비에서 스테이지를 선택을 하고 이제 게임 씬에서 파이프를 클릭하여 회전을 시킵니다. 이를 통해 파이프를 모두 연결을 시킨다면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개발 범위입니다. 8개 이상의 스테이지와 두 종류의 파이프 디자인을 넣을 예정입니다. 예상 게임 실행 흐름입니다. 먼저 로비 화면에서는 스테이지를 선택할 수 있게 할 예정입니다. 게임 화면에서는 파이프를 클릭하여 연결하고 이 파이프를 모두 연결하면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개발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1, 2주차에는 리소스 수집 위주로 진행을 하고 4주차에서 6주차까지 스테이지를 모두 구현을 한 뒤 마지막 주차에는 버그 수정 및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